안녕하십니까. 유동열의 안보전선입니다. 오늘 2021년 5월 11일 화요일 지금 오전 11시를 지나고 있습니다. 생방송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어제가 문재인 대통령이 취임한 지 만 4주년 되는 날이었습니다. 그래서 문 대통령이 어제 취임 4주년 연설을 했습니다. 그래서 연설 내용 중에 그 남북관계, 저는 이제 주로 안보 전문가이기 때문에 이 남북관계에 대해서 언급한 부분에 대해서 좀 평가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 뉴스를 통해서 알겠지만은 이 문재인 대통령의 소위 그 취임 4년 동안 대한민국의 법치와 이 국정운영 시스템이 파괴되고 있는데 완전히 이와는 정반대의 자화, 자찬의 이런 취임의 연설을 했습니다. 그걸 일일이 비난하기가, 따지기가 너무 구차해서 저는 안보 부분만 좀 살펴보겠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우리 오늘 제목도 나와 있지만은 아직도 대화 타령인가? 이미 남북관계가 완전히 실패했고 정부의 대북정책이 이런 상태에서 아직도 북한 김정은과 대화 타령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문제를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어제 취임 4주년 연설에서 이 남북관계 부분, 안보 부분에 대해서 언급한 부분이 아주 전체 분량의 10분의 1도 안 되는 분량입니다. 그래서 간략하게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막을 지금 밑에 지금 넣고 있으니까요. 좀 봐주시기 바랍니다. 뜻이 있으면 길이 있습니다. 한반도의 대립과 갈등의 시대를 끝나고 평화 번영의 시대를 여는 것은 8천만 결의의 염원입니다. 여기서 우리 대한민국 국민은 한반도에 이 전쟁이 종식이 되고 진정한 평화가 정착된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여기에 다 동의할 겁니다. 그러나 북한 김정은과 김정은 졸개들이 과연 한반도의 평화와 번영의 시대를 여는 것을 과연 염원하겠습니까?
북한식 평화라는 뭐냐면 남한을 해방시켜서 전한반도를 공산화 통일을 하는 것이 북한식 평화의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염원하는 그런 평화, 북한은 결코 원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8천만 결의의 염원이라는 것은 문 대통령이 사실관계를 잘 모르고 한 소리죠. 북한을 모른다는 소리입니다. 북한 김정은 집단의 실체를. 남은 임기 1년 미완의 평화에서, 아직 완성되지 않는 평화에서 불가역적 평화, 이게 이제 완전히 이제 되돌릴 수 없는 진정한 평화를 <laughs> 갖다가 이렇게 표현한 모양인데, 로 나가는 마지막 기회를 여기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미완의 평화입니까? 이게 지금 한반도 상황이, 북한은 남북관계를 절단시켜버리고 기회만 있으면 대한민국에 그들이 말하는 적화혁명을 성공시키기 위해서 간첩을 보내고 제한적인 무력 시위를 하는 등 이런 도발을 하고 있는데, 이게 미완의 평화인지를 좀 묻고 싶습니다. 자, 그 다음입니다. 5월 하순에 예정된 한미 정상회담을 통해 한미동맹을 굳건히 다진 한편, 이 문 대통령은 항상 말로는 한미동맹을 강조합니다. 중요하다고 해놓고 행동으로 보면은, 제가 유동열의 안보전선에서 여러 차례 지적을 했지만 말로는 한미동맹을 강조하면서도 행동으로는 한미동맹을 균열시키는 일을 하고 있어요. 친북, 친중국적 행위를 해가지고 우리의 전통적 우방인 미국을 갖다가 도외시하는 이러한 일을 해놓고도 또다시 한미동맹을 굳건히 다진 한편이라는 수사를 쓰고 있습니다. 속과 겉이 다르죠. 대북 정책을 더욱 긴밀히 조율하여, 자, 나옵니다. 남과 북, 미국과 북한 사이의 대화를 복원하겠다. 제가 오늘 그 라이브 안보 브리핑의 제목을 아직도 대화 타령인가 라는 말을 한 것은 바로 그 내용입니다. 지금 남북관계가 절단이 나고 김정일의 본심이 다 지금 드러나 있는데, 아직도 북한 김정은 집단하고 대화를 통해서 한반도의 평화를 갖다가 논하겠다는 것은 쉽게 말하면 악마하고 대화를 하겠다는 소리와 똑같습니다. 악마하고 대화를 해서 얻을 결론이 뭐겠습니까? 남은 임기에 쫓기거나 조급해 하지 않겠습니다. 이 말은 좋은 말이네요. 조급해하지 말아야 되는데 실제 내용은 조급한 내용입니다. 다만 평화의 시계를 다시 돌리고, 아니 한번 지나간 시계를 어떻게 다시 돌린다는 겁니까? 이 물리학적 그 과학적 원리도 잘 모르시나요? 누가 연설문을 갖다가 초안을 작성했는지 참 안심합니다. 언제 한반도에 평화가 있었습니까?
일제 해방이 돼서 대한민국이 건국된 이래에 언제 남북관계에 진정한 평화가 있었습니까? 아니잖아요. 6.25 남침전쟁을 자행하고 8만여 건의 대남 테러 도발을 자행한 북한과 관계에 있어서 언제 평화의 시대가 있었습니까? 잠시 일시적인 그 남북관계의 일시적인 유화 국면이 있었지만 평화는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근데 무슨 평화의 시기를 다시 돌린다는 거예요? 한반도 평화 프로세스를 전진시켜 나갈 평화 프로세스가 뭡니까? 그냥 평화를 진전시켜 나간다면 돼요. 꼭 프로세스라는 이 절차나 과정이라는 이런 영어를 써야 됩니까? 온 힘을 다하겠습니다. 온 힘 다하세요. 북한의 호응을 기대합니다. 정말 지금 북한의 한 짓을 보면은 북한의 호응을 기대하기 뭘 기대합니까? 좀 이따 제가 평가할 때 말씀드릴게요. 함께 평화를 만들고 함께 번영으로 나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국민들께서도 대화 분위기 조성에 힘 모아 주시기 바란다. 지금 우리 대한민국 국민처럼 이렇게 온순한 국민이 어디 있습니까? 대화 분위기 조성은 국민들이 하는 겁니까? 문 대통령이, 문정부가 대북 정책을 원칙에 입각해서 잘해서 김정은이가 우리 식대로 따라오도록 만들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취임 이후 김정은한테 놀아나가지고 김정은 비유나 맞추고 눈치나 보고 이러한 행동을 해놓고 뭔 국민들한테 대화 분위기 조성에 힘 모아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 내용을 보세요. 특히 남북 합의와 현행법을 위반하면서 남북관계에 찬물을 끼얹는 일은 결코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이게 무슨 소리냐면요. 그 작년에 우리 대북 인권단체에서 북한의 전단 삐라를 날리니까 이 김여정이가 삐라 날리지 말라고 하면서 법이라도 만들든지 하니까 3시간 반도 안 되어서 통일부에서 삐라 금지법 만들겠다고 해가지고 결국 작년에 국회를 통과하지 않았습니까? 대북전단 금지 조항을 넣었잖아요. 남북관계 발전법에다가. 바로 이걸 좀 이해할 겁니다. 근데 여기에 따르지 않고 그 박상학 자유북한 대표가 또다시 몰래 북한으로 이번에 삐라를 날렸다고 합니다. 지금 그거 가지고 압수수색을 하고 지금 바로 사법처리에 들어가고 있다고 하는 겁니다. 남북 합의와 현행법을 위반한 게 누굽니까? 우리 국민입니까? 남북 합의를 위반한 게 다 북한 아니에요. 판문점 선언, 평양공동선언을 위반한 이게 북한 아닙니까? 북한한테는 찍소리도 못하면서, 북한한테는 한마디도 못하면서 우리 진실, 북한의 주민들에게 진실을 알리는 대북 전단에 대해서 남북관계에 찬물을 끼얹는 일이라고 이렇게 규정을 하고, 엄정한 법 집행을 하지 않을 수 없다. 이렇게 지금 우리 국민을 협박하는 겁니까? 정말 이게 지금 딱 보면은 완전히 북한 김정은이 눈치 보는 그런 남북관계에 대한 연설이었습니다. 자, 평가를 해드릴게요. 지금 문재인 정부 출범 이후에 4년을 딱 한마디로 평가하면 남북관계는 절단 나버렸습니다. 이 문재인 정부가 전가의 보도처럼 자랑하는 판문점 선언, 2018년 4월 27일 날이죠. 그리고 그 후에 채택된 평양 공동선언, 2018년 9월 19일 날 평양 공동선언, 이 내용이 합의한 내용이 남북 간 합의한 이 선언이 북한 측의 이유로 완전히 지금 휴지 조각이 되어 있어요. 휴지 조각. 여러 차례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북한 비핵화는 1cm도 지금 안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미 남북관계는 파탄이 나버렸죠. 자, 판문점 공동선언과 평양 공동선언의 정신이 이런 겁니까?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2020년부터 이 김여정이가, 김정일의 여동생 김여정이가 아주 그냥 뭐 전면에 나서서 우리 대한민국을 욕보이고 문재인 대통령 욕보이는 것은 그래도 참을 수 있는데 대한민국 자체를 욕보이는 겁니다. 전응아 삶은 소대가리, 정말 표현할 수 없는 악성 비방을 하고 나서 헌짓이 뭡니까? 2020년 6월 16일 날 개성공단 남북 공동연락사무소를 폭파시켰잖아요. 그 건물을 만드는데 우리 국민의 세금이 150억 원이 들어갔습니다. 150억 원이, 그러니까 150억 원을 넘는 돈이 들어갔단 말이에요. 북한에서는 땅만 제공한 건데 그 땅도 우리 땅이잖아요. 북한 전역이 대한민국 영토 아닙니까? 지들이 실질적으로 지배하고 있지만 우리 땅이거든요. 지들이 한 일이 뭐 있다고 일부 노동력 제공한 게 없잖아요. 남북 공동연락사무소를 갖다가 150억 원짜리를 갖다 폭파시키는 이게 판문점 정신이고 이게 평양 공동정신입니까? 9월달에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비무장 민간인을 표류하고 있었으면, 해상에서 표류하고 있으면 즉각 구조하는 게 국제 인도적 원리입니다. 국제사회 인도적 원리인데 6시간 반 동안 구조도 않고 방치해놨다가 총으로 쏴 죽이고 불태 죽인 게 누굽니까? 소악한 게. 이게 북한 아닙니까? 이런 게 바로 판문점 선언의 정신입니까? 평양 공동선언 정신이에요? 누가 남북합의를 위반했다는 겁니까? 남북합의를 위반한 것은 바로 북한.
북한 김정은 집단이잖아요. 이런 명백한 사실을 놓고 우리 국민한테 남북 합의와 현행법을 위반한다고 하면서 우리 국민에게 남북 관계에 찬물 끼얹는 일을 하지 말라? 북한 김정은한테는 한마디도 못하면서 이런 소리를 하고 있는 게 지금 대통령이 맞습니까? 저는 사실상 문재인 대통령이 지 혼자 대통령이 정말 대한민국을 대변하는 대통령이라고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하는 짓거리가 지금 북한이 탄도미사일을 발사를 하고 그 다음에 또 계속해서 이 대북전단 날린 문제를 가지고 김여정이가 연이어서 지금 대한민국 정부와 문재인 정부를 지금 비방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최소한 대통령이라면은 여러분 죄송합니다. 내가 4년 동안 대북 정책을 펼쳤지만 완전히 실패로 돌아갔습니다. 판문점선언, 평양공동선언을 통해서 북한의 비핵화를 달성하고 한반도의 평화를 정착하려고 그랬는데 제가 김정은한테 속아가지고 완전히 실패했습니다. 여러분 대우각성하고 죄송합니다 하고 사죄를 해도 모자랄 판에 한다는 소리가 우리 국민이나 협박하는 소리나 하고 자빠져 있고, 정말 문재인 대통령의 뇌는 어떤 DNA인지를 모르겠어요. 뭐 김정은이 그냥 발목 못 잡아서 그냥 안타까운지 그냥 계속 김정은이 눈치 보는 얘기만 하고 있으니 정말 대한민국을 모독해도 이렇게 모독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다시 말씀드리면 문재인 정부 4년 동안 남북관계는 이 문재인 정부의 대북 정책은 완전히 실패했고 남북관계는 파탄으로 돌아가 있다. 이 파탄의 책임에는 바로 북한 김정은 정권도 있지만 이 북한 김정은 정권을 실체를 제대로 모르고 놀아난 바로 문재인 정부 자체에 문제가 있는 겁니다. 그러고 나서도 자신의 과오를 인정하지 않고 남북관계가 마치 우리 국민들 때문에 네? 파탄된 그냥 남북관계 분위기 조성에 힘써라고 하는가 하면은 남북관계에 찬물을 끼얹는 일을 하지 말라고 하면서 우리 국민들이 남북합의를 위반했다는 이런 적반하장의 이 얘기를 하는 문재인 대통령, 정말 남은 1년 동안 앞으로 퇴임 이후가 정말 걱정이 됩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두 가지 공지를 좀 하겠습니다. 첫째는 어제 저희가 이제 통일혁명당 1부, 2부를 생방으로 말씀을 올렸고, 3부 마지막 회 3부를 통혁당 사람들에서 통일혁명당 간했던 사건에 연루된 사람 중에 현재 문재인 정부와 연결된 사람들하고 이런 사람들이 어떻게 돼 있는가를 좀 설명을 좀 드릴 3부를 지금 하고 있는데, 제 일정이 좀 빠듯해서 아마 금요일날 오전 11시에 통혁당 제 마지막 회 3부를 해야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은요, 오후에 국회에서 2시부터 국회에 자유경제포럼이라는 연구단체가 있습니다. 국회의원이 한 26명이 거기 지금 가입이 된 연구단체입니다. 주로 국민의힘 국회의원들인데요. 그 다음에 그 민간 자문위원들이 한 26명 있습니다. 이러한 국회 연구 모임이 있는데, 여기서 문재인 정부 출범 4년의 즈음에서 문재인 정부의 법치 파괴 실태를 소개하는, 폭로하게 실태를 분석하는 이러한 그 화상 정책 세미나가 있습니다. 코로나 방침 때문에 발표자하고 토론자밖에 현장에 못 들어가기 때문에 이제 인터넷을 통해서 화상으로 하는데요. 저희 그 유동열의 안보전선에서 오늘 2시부터 이 문재인의 법치 파괴 실태라는 정책, 국회에서 열리는 정책 세미나를 생중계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오늘 오후 2시에 시간이 되시면은 문재인 정부가 어떻게 법치를 파괴했는가를 좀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저희가 세미나 자료집이 있는데, 자료집은 그 제한되게 저희가 제작을 했고요. 그 세미나 자료집, 법치 파괴 세미나 자료집에 그 파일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채팅창이나 또는 유동열의 안보전선 우리 커뮤니티 난에다가 여러분 그 메일 주소 같은 거 알려주시면은 저희가, 또는 카톡방에 카톡 친구를 맺어주시면 거기에다 저희가 그 오늘 세미나의 그 자료집을 갖다가 그대로 수록해서 여러분들한테 배포를 하겠습니다. 항상 잊지 않으시고 저희 그 유동열의 안보전선을 사랑해 주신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예. 띠용 선생님 감사합니다. <laughs> 띠용 선생님 어떤 분인가 궁금해요. 아주 해학적으로 좋은 말씀 많이 올려서 감사합니다. 유튜브 낭인 선생님 감사하고요. 김치 닭구왕은 제가 처음 보는 아이디 같은데요. 저도 동감합니다. 여기 나온 내용에 그 동감을 하고요. 여러분들 내년 3월에 우리가 이제 제대로 된 이런 그 정부를 출범을 시켜서 여러분들의 가지고 있는 분노와 한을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다시 복원하고 발전시키기 위해서 노력해야 할 것 같습니다. 그때까지 유동열의 안보전선에서는 열심히 특히 안보 분야를 중심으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감사합니다.